자, 아빠육아휴직 얼마나 늘고 있을까요? 통계를 잡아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보시면요. 이천십삼 년에는 이천이백구십삼 명이었던 남성 육아 휴직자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작년에는 칠천육백십육 명이었고요. 올해는 팔천삼백팔십팔 명으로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올해는 구월까지 통계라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체 육아휴직자 수는 지난해에 비해 적어 보이지만 실제로 남성 육아휴직자 수가 이천십육 년 작년 한 해에 비해서도 늘어난 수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증가를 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음, 그렇군요. 네.
남성 육아휴직 참 실제로는 아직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우리 나라에서 육아휴직 제도라는 것의 역사부터 좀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서 사실 이제 그 출산휴가라는 제도는 여성이 이제 임신 후에 이제 출산을 하게 되면 출산휴가를 구십 일을 가게 되는데요. 근로기준법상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도입이 된 바 있고요.
네.
육아휴직을 갈 수 있도록 하는 제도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남녀고용평등법을 제정을 하면서 도입이 됐습니다.
네.
당시 도입 당시에는 남성은 육아휴직을 갈 수가 없었어요.
아,
네.
예.
그랬어요. 네.
그리고 남성이 육아휴직을 갈 수 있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남성도 육아휴직을 갈 수 있게 되었고요.
네.
그러한 그 근로자들이 남녀 근로자가 육아를 위해서 육아휴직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인정되는 것과 육아휴직 기간에는 휴직 기간이니까 월급이 안 나오잖아요.
네.
그 기간 동안에 정부에서 재원을 마련을 해서 육아휴직 급여라는 것을 지원을 해줍니다.
네.
네.
그것을 이천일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당시에 이십만 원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월 이십만 원.
어, 네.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러한 육아휴직자에 대한 행정통계가 잡히게 된 것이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그 행정통계는 공무원 숫자는 빠진 숫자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육아휴직 급여라는 것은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더 많은 거네요.
공, 그렇죠.
네, 실제 공무원까지 합쳐지면.
더 많은 거죠. 공무원이 백만 명 정도 되니까요.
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추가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 그렇군요.
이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 쪽은 아, 좀 더 더 남성들의 육아휴직 비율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보시면 이제 이천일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행정통계가 잡혔잖아요.
네.
네.
이천이 년도로 아까 이천십삼 년을 말씀하셨는데 이천이 년도 할 때는 그때 한 칠십 명이 불과했어요. 그런데 지금 올해 같은 게 이제 만 명이 이제
네.
돌파될 것 같습니다.
돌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최근에 전년 대비해 가지고 오십 퍼센트씩 급증하고 있는 아,
예. 그렇군요.
음.
좋은 그런 현상이.